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하신 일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우리는 흔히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죄를 위하여서 죽어주셨다 이렇게만 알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죄를 위해서 만약에 죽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고 하면 태어나자마자 죽으시면 되잖아요. 예수님이 왜 삼십 년을 공생애를 하시고 어, 예수님께서 어, 십자가를 지셨겠습니까? 단지 그것만이 아닙니다. 첫 번째 예수님이 하신 어, 사역은 온전한 인간의 삶을 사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모든 고난을 다 감당하셨습니다. 지금 어, 아홉 가지의 인간이 겪을 수 있는 가장 끔찍할 만한 일들을 한번 기록해 놓았습니다. 어, A부터 I까지를 한번 보십시오. 자, 이 중에서 혹시 여러분이 겪은 게 한 가지, 두 가지라도 있습니까? 혹은 겪지는 않았지만 나는 이게 제일 힘들 거야, 나한테는 이게 제일 힘들 거야, 이런 것이 있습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죠. 일 번 비참한 피난민 생활. 요즘 시리아 난민들이나 이런 분들 그 피-, 피난민 생활 하는 거 보면 너무 비참하시잖아요. 그죠? 비참한 피난민 생활. 이 번 가난한 빈민 생활. 진짜 찢어지게 가난한, 어, 사람들, 아프리카나 혹은 또 우리나라에도 요즘 빈부격차가 너무 심해서 정말, 어, 한겨울에 뭐, 어, 폐허가 된, 어, 이렇게, 어, 저기 빈 그 콘크리트 바닥에서 자는 아이들 이런 거 보면 너무 가슴 아프잖아요. 그죠? 가난한 빈민 생활. C. 사생활하는 사람들의 조롱. 이것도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D. 육체적인 연약함과 질병. 질병을 계속 가지고 사는 거 얼마나 힘들까요? E. 형제들의 오해와 따돌림. 형제로부터 왕따를 당하고요. 따돌림 당하는 거. F. 가장 가까운 사람의 배신. 진짜 가까운 사람에게 믿는 도끼에 발등을 찍히는데 뭐 보통 배신이 아니라 진짜 살고 죽을 배신을 당하는 거. G. 부당하고 억울한 판결. 그럼 재판을 받았는데 법에서 정말 부당하고 억울한 판결. 우리 이전에 박정희 시대에 어, 이렇게 저기 뭐 인혁당 사건 뭐 그 이런 거 통해서 그, 어, 똑똑하고 건강한 학생들이요, 하루아침에 사형 선고를 받고 하루아침에 집행을 받았잖아요. 지나서 보니까 다 무죄고 억울하게 만든 건데 얼마나 그 가족들의 마음에 상처가 있겠습니까? 어, 부당하고 억울한 판결. H. 자기 민족에게 버림받음. 여러분, 뭐 좋은 예는 아니지만 예를 들면 유승준 같은, 어, 친구가, 어, 잘못했죠. 이렇게 병역에 대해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감정을 너무 쉽게 생각하고 이렇게, 어, 이렇게 자기가 갈 것처럼 이야기했다가 거부했던데, 그것 때문에 사실은 지금까지 수십 년 동안 어, 십 년이 지났는데도 국내에 아예 들어올 수가 없게 막아놨을 때 이, 이 나라로부터 버림받았던 감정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생각해보면 고위직 자녀들 중에서 너무 쉽게 군 면제 받는 데 비하면 좀 너무 가혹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여러분 한 나라로부터 자기 민족으로부터 버림받는 것은 어떤, 어, 고통일까요? 마지막으로 I, 고통스러운 고문과 사형. 여러분들 뭐 가끔씩 독재 정권 시대나 혹은, 어, 과거의 일제 때에 고문당한 우리 선열들 이야기를 들으면, 어, 뭐 진짜 막 너무너무 살이 떨리잖아요, 그죠? 어떤 것이 제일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이 A부터 I까지 이 전부 다를 예수님께서 하나도 빠짐없이 겪으셨다는 것을 아십니까? 거기 성경 구절들이 A부터 I까지 있는데 여러분들 내가 제일 이게 힘들 거다라고 생각되는 거 체크하신 거에 성경 구절들만 한번 읽어보시면서 우리 그룹에 보면, 어, 예를 들면, 어, 이 사람은 나는 A하고 F가 제일 힘들 것 같아. 어, 또 이 사람은 C하고 I가 제일 힘들 것 같아. 어떤 사람은 뭐니 뭐니 해도, 어, 이렇게 G하고 뭐 P가 제일 힘들 것 같아. 그러면 그거를 한번 그 성경 구절을 그 담당자가 한번 읽어보시죠. 예수님이 하나도 빠짐없이 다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동으로도 말로도 생각으로도 결코 범죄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실 수 있었던 것은 예수님은 어떤 순간에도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사셨기 때문입니다. 원죄란 자기 중심이라고 하면 하나님이 원하게 지었던 삶은 하나님 중심의 삶인데요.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가장 절체절명의 고통의 순간에 이렇게 외치셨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여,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하나님, 예수님은 가장 고통스러운 순간에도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말로도 행동으로도 범죄하지 않았습니다. 이것 때문에 예수님은 실패로 끝났던 첫째 아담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 온전한 인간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확실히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이 하신 일은요, 둘째 아담으로서 첫째 아담이 실패했던 삶을 그의 삶으로 죽기까지 그의 삶으로 살아내신 것이 예수님의 첫 번째 하신 일입니다. 두 번째 하신 일은요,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일입니다. 의로우신 예수님의 죽음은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던 우리에게 어, 우리의 죄를 그분이 대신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기 위함입니다. 한번 어, 암송 구절이죠. 베드로전서 삼 장 십팔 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으니 이는 우리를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려 하심이라. 육체로는 죽임을 당하시고 영으로는 살리심을 받으셨으니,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죄 때문에 단번에 죽으셔서 우리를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드신 것이 예수님의 죽으심입니다. 이와 같은 예수님의 대신 죽으신 대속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공의, 곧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지만 악이 있을 때 악과 함께 할 수 없는 그 하나님의 공의가 만족되었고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경은 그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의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가 징계를 받은 것 때문에, 그가 채찍을 맞은 것 때문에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받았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구약시대 제사는 짐승의 피를 흘려서 자기를 정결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 예표적인 행위도 하나님께서 받으시고요, 어, 우리를 용서하셨다고 하면 진짜 이것의 표상이 되는, 어, 이것이 예표하는 본질이신 당신의 아들의 피가 나 같은 자를 위해서 흘려졌는데 어떻게 여러분 어, 속죄가 이루어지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히브리서 구 장 십삼 절 십사 절 보시면요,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예수의 우리를 대신하신 죽으심 때문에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게 되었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게 되었고요, 이제 우리가 깨끗해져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사람으로 바꾸어 놓으신 것이 예수님의 대신 죽으신 죽음이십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이 두 가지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 하신 또 한 가지 중요한 일은 삼 번, 소가로 삼 번, 승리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은 죽으셨을 뿐 아니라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또 우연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 계속 사흘 만에 부활할 것에 대해서 예언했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인데요. 예수님의 부활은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으로서의 부활이 아니라 온전한 삶을 살았던 둘째 아담, 곧 인류의 대표로서의 부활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살았습니다. 하나님이 죽었다가 사는 것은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어, 여러분, 어, 하나님이 어, 나 죽을게, 어, 나 살게, 그게 무슨 우리에게 큰, 어, 의미가 있습니까? 사실 죽을 수 없는 하나님이 죽은 것은 어, 우리 죄 때문에 하나님이 죽으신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죽었다는 게 기적이고요. 근데 이 부활은 내가 하나님으로서 부활한 게 아니라 인류의 대표 참 아담이, 둘째 아담, 성공한 참 아담으로서의 부활이기 때문에 우리와 연관이 있습니다. 보십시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 보면요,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은 둘째 아담으로서의 부활, 다시 말하면 참 사람으로서의 부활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으로서 부활한 게 아니라 참 사람으로서의 부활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살아있는 씨앗을 한번 보십시오. 겨울에 땅은요, 얼어붙어 가지고요, 이 곡괭이질을 하면 곡괭이에서 불꽃이 튈 정도입니다. 그 속에 씨가 있습니다. 씨 죽지 않겠습니까? 그런데도요, 씨가 살아있는 씨라고 하면요, 봄이 오면요, 그 땅에 지진을 일으키듯이 균열을 일으키고 솟아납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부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으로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서 죽으셨지만 이 땅에서 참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았던 그의 삶은 마치 생명이 있는 씨앗처럼 사망 아래, 이 동토 아래에 눌려 있을 수 없어서 이것을 지진을 일으키듯이 균열을 일으키고 무덤을 깨트리고 부활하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 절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음, 어, 어, 없었음이라. 이것은요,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력이요, 사탄이 이 무덤을 가지고 아무리 누르려고 해도 누를 수 없을 만큼 폭발하는 참 생명력이 있었음을 이야기합니다. 이것이 바로, 어, 예수님 안에 있었던 참 둘째 아담, 성공한 아담으로서의 생명력은요, 그래서 이루어난, 일어난 부활의 역사는요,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죄 문제가 해결되어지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시던 바로 그 하나님 중심의 삶을 살게 될 때에 우리도 부활할 것이라는 것에 대해서 대한 가장 분명한 확증이 됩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칠 절 십팔 절 보십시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도 망하였으리니. 예수님의 부활은 여러분 이 죄가 파괴되었다, 죄와 사망의 권세가 파괴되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때에 여러분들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하는 것은 여러분 어, 미움보다 더 강한 것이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은요 불순종보다 강한 것이고, 하나님 뜻이어서 죽는 것은요 사실은 사는 것보다 더 강한 것이라는 것을 믿고 우리가 살 때에 이 부활이 우리에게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죄와 사망으로 이 인류를 지배하고 있던 사단의 권세는 죄도 끊어지게 되었고 사망도 끊어지게 되었습니다. 암송구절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사 절 십오 절. 자녀들은 혈과 육에 속하였으매 그도 또한 같은 모양으로 혈과 육을 함께 지니심은 죽음을 통하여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멸하시며 또 죽기를 무서워함으로 한평생 매여 종노릇하는 모든 자들을 놓아주려 하심이니. 예수님 우리와 똑같은 혈육을 가지신 것은요, 혈과 육을 가진 우리가 범죄하고 나서는요 죄와 사망의 권세 아래서 죽기를 무서워하고 사단에게 매여 평생 종노릇 했는데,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이 사망의 사슬이, 죄의 사슬이 끊어져서 우리가 이제 그거로부터 놓여지게 되었다는 것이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입니다. 이처럼 사단의 권세가 결박당했다는 것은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삶 속에 또 이 땅에 미래에 현재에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다는 증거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낼 때 강한 자를 결박하고 나서야 그 안에 있는 세간을 강탈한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사단이 죄와 사망으로 우리를 다스리던 사단이 결박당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말미암아 다 권세가 무효화되었습니다. 이제 그 안에 있는 세간인 우리가 구원의 역사를 일으킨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의 부활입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가 오늘 어, 보배로운 이름 예수, 예수님께서 누구시고 어떤 일을 하셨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어, 남은 어, 기간 동안에 또 묵상하시다가 진짜 예수님이 하신 일이 어, 여러분들의 일이 되어지고요. 또 우리 지체들과 나누다가 예수의 이름이 여러분 속에서 더 보배로워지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